뭐 안타깝게도 자리가 너무 좋은데 계약하다 보면 임대인들의 뭐 성향을 보다 보면 좀 내가 생각했던 부분과 좀 반대적인 부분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자리 때문에 뭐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아, 자리도 마음에 들긴 한데 정말 또 좋은 임대인을 만나서 기분 좋게 계약하고 있는 케이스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되고 병원 운영을 하게 되면 임대인들과 좀 소통하는 경우가 생기기는 해요. 첫 번째는 재계약 갱신할 때 하는 부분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뭐 시설물에 문제가 생겨서 보수를 하거나 뭔가 변화가 이루어질 때, 세 번째는 다양한 뭐 상황들이 생깁니다. 사업을 하다 보면 건물적인 측면도 있고 뭐 세입자들 측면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 가지 이슈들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임대인들이랑 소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간혹 계약하실 때 임대인도 좋아야 된다, 나중에 고생한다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고, 또 과연 임대인들이랑 어떻게 지내는 게 좋을까 이런 것도 한 번쯤은 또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일 것 같아서 제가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